간편하게 하지 말고 공부는 어려운 게 좋아요. <clears throat> 한번 쓰기 해봤어? 어, 할만해? 내가 답하고 비교해보고. 응. 자, 그러면 이제 이십 번 작품 한데서 울다 같이 보겠습니다. 한 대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거 한 대 자체가 공간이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공간이야, 알겠죠? 한 대, 한 대 그러면 마이너스고 거기다 내가 다 열거를 해놨잖아. 요게 이제 시험 포인트거든. 뭐냐? 뭐 아파트는 집은 집이지만은 진정한 의미의 집은 아니지. 주인공 입장에서, 그쵸? 그러면은 아파트는 집은 집이지만 집 밖이라고 할 수도 있죠. 집이 아닌 곳이라는 의미에서 한 대에 들어가겠니 안 들어가겠니? 어, 이번 시간도 어김없이 우리 희성이가 다리를 계속 걸어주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슬랩스틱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파트 그러면 한 대야 아니야? 한 대 개념인 거지. 아파트. 도시는요? 한 대. 도시 뭐 요런 거. 어? 그럼 시골은요? 한 대가 아니죠. 거기는 좋은 데니까. 알겠죠? 어, 그 다음에 또 뭐야? 어, 뒷마당이 있는, 뒷마당이 있는 집. 요런 거. 요런 것도 한 대가 아니고, 어? 플러스 개념인가. 그, 그거는. 오른쪽에 내가 다 정리해놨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이사 갈 집을 고르다가 이사를 포기한 이야기. 자, 시골 갔다 도시 왔다가 어, 다시 시골로 돌아가기로 한 이야기. 뭐, 그거 좀 복잡한데, 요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아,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한데서 울다는 먼저 일 인칭이 아니다라는 점, 삼 인칭이고, 어, 작품 밖 서술자, 어, 나라는 표현 안 나온다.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요거 이제 이미 썼으면은 형광펜을 색깔을 딱 해봅시다. 이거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쓴다. 어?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그 주인공 여자분의 시선에서, 어, 시선을 중심으로 어, 작품을 이어간다. 요거 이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왕이 나온 거 봐볼까? 그 왼쪽에 줄거리 봐봐. 왼쪽에 줄거리. 자, 왼쪽 줄거리 보시면은, 자, 이름이 뭐라고 나왔어요? 정의라고 나왔죠. 정의? 어, 정의 말하는 거예요. 정의. 정의가 어, 중심 인물이에요. 이 정의의 시각 중심으로 어, 전개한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한 대, 아까 내가 말로만 했던 거 있잖아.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한 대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도시나 집 밖이나 건물이나 상품이나 아파트 이렇게 나오면은 전부 한 대 개념으로 연결되는 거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알겠지? 마이너스. 뭔 말인지 알겠지? 마이너스다 이거. 그리고 반대편에 이제 집이라는 게 있어. 진정한 의미의 집을 얘기하는 건데 시골이나 뒷마당이나 이런 게 플러스 개념이에요. 인간적으로 거주할 만한 어떤 공간, 그런 의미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선지에 막 이게 막 한 대 섞여서 나온다거나 이렇게 나오면 걔가 답이야. 뭔 말인지 알아? 어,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어, 아파트와 시골이랄지, 어, 요건 좀 <laughs> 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설마 뭐 집 밖이나 뒷마당이랄지 이렇게 나오면은 어, 모순된 조합이야. 어울리지 않아. 걔가 답이야. 뭔 말인지 알지? 그렇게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과거의 도시에서 경험했던 소음 때문에, 이 소음 때문에 시골로 이사 가기로 처음에 마음을 먹은 거잖아. 기억나지? 기억나요? 그래서 처음에 겪었던 일 번 소음이 뭐냐면은 도로야, 도로. 도로가 뭐야? 도로 자체가 소음은 아니겠지. 도로가 <laughs> 도로가 누워가지고 아스팔트 사이에서 웃음소리가 나오지 않겠지. 도로 위를 굴러다니는 뭐야? 자동차 바퀴 소리, 경적 소리 이런 걸 말하는 거야. 뭔지 알지? 어, 도로 경적 소리, 그 자동차들 경적 소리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시골로 옮겨왔어. 그래도 여전히 소음이 있니 없니? 오, 있더란 말이야. 두 번째 소음이 있어요. 두 번째 소음이. 이게 뭐야? 번개탄 파는 사람. 번개탄 장수의 확성기 소리가 있더라 이 말이야. 엄청 시끄러웠죠, 그쵸? 요것 때문에 골치 아팠어요. 그 다음에 또 뭐야? 사냥꾼. 요거, 요거 잘 봐야 돼. 사냥꾼. 사냥꾼이 내는 그 총소리. 이 총소리도 어, 있었다라는 거. 전부 다 기억하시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사냥꾼 그리고 총소리. 네가 생각해봐. 멀쩡하게 자고 일어나서 씻고 산책하는데 생활공간 안에서 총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해봐. 헐. 장난감 총이 아니라 소리 나는 그 얘들 총 쏘면 나는 거 있잖아. 이런 소리가 아니라 진짜 빵! 이렇게 나는 거야. 내 총소리 진짜 총소리 들어봤어? 처음에 내가 군대를 갔을 때 훈련소에서 총소리를 한번 처음 듣고 제우스 알지? 제우스가 누구야? 어? 뭐 돈가스집 이름이야? 제우스가 뭐야? 신 아니야, 신. 제우스가 특기가 뭐지? 어? 번개 창 던지는 거잖아. 그 우르릉 쾅쾅 번개 천둥 소리 있잖아. 나는 천둥 소, 그러니까 번개를 갖다가 여기다가 번개를 창 모양으로 만들어서 귀에다가 꽂아버린 느낌 있잖아. 어? 천둥이 확 치는데 내 귀에다 대고 치는 느낌 있잖아. 그 총소리 계속 듣는 거지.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 원래 그 사격장에서는 절대 그 사선 총 쏘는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되거든. 근데 나도 모르게 사격 끝났는데 그 탄피를 주워야 되거든. 총알 껍질 있잖아. 그걸 주우려고 나도 모르게 손을 뻗어서 나가버렸어요. 너무 멍멍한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조교들이 뒤에서 발로 막 차고 어구구 아구구 이러면서 슈바 이러면서 군대 지읒 같다 이러면서. 아이, 그게 소음이 이제 자, 어마무시한 거지. 사냥꾼 총소리 그러니까 뭐 총소리 날 수 있지. 그런 게 아니야. 총소리라고 하는 거는 어마무시한 거야. 이게 어? 사람 죽이는 거거든 이거. 그래서 이것도 마이너스야. 그래서 이제 다시 또 도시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단념한다 이거지. 단념하고 돌아와요. 정착하기로 하는 거라고. 알겠죠? 이때 이때 중요한 게 뭐야? 왜 내가 다시 정착하게 되었는가 했을 때는 아까 그 나한테 처음에는 정말 왼수 같은 사람이었지. 누구야? 번개탄 장수 있잖아. 번개탄 장수. 이 사람이 처음에는 나한테 원수 같은 사람이었지만은 알고 보니 애새끼를 옆에다 태우고 다니는 사람이었던 거야. 시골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트럭에다가 물건 싣고 판 사람 아니에요.
아, 진짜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그거 생각하면 돼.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 옆에다 애 새끼를 태우고 그 돌아다니고 있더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자기도 애 키우는 입장에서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제 막 정을 느끼면서 이렇게 이제 전환을 하게 되는 건데 관계가. 아, 특히 이제 이건 지금부터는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하겠습니다. 여기 남편의 가족사 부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선생님 촉 같은 건데 촉, 아니, 발음 주의하시고요. 선생님의 촉 같은 생, 촉 같은 건데요. 별표 딱 해. 연계가 되면은 이제 요 부분이 되게 그 구성상 특이한 부분이에요. 요 대목이. 왜냐면 다른 부분은 이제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막 하거든. 그 회상 속에서도 재현할 때 대화가 막 나와. 근데 여기는 대화가 그냥 완벽하게 제거되고 직접 지시 이거 체크해놔. 말하기, 요약하기로 일관돼 있어요. 그러니까 뭔 소리야? 큰 따옴표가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다 써놔. 큰 따옴표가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큰 따옴표가 없는 부분 알겠어요? 큰 따옴표가 없어. 그렇다고 해서 뭐 묘사 위주로 가냐? 그게 아니고, 어? 뭐 행위에 대한 묘사도 아니고 이랬다. 내 남편이 어릴 때 아버지가 죽었다. 엄마는 고생했다. 그러면서 나는 뭐, 어, 내 남편은 생계를 위해서 고등학교를 뭐 공고를 갔다. 나왔는데 취직했으나 돈벌이가 별로다. 고생 졸라 하면서 집 얻었다. 알겠죠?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거기에 이제 막 큰 따옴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대화 같은 거 다 필요 없어. 그 몇 년 동안, 그 수십 년 동안, 아니 이삼십 년 동안의 얘기를 짧게 어떻게 해서 압축 요약해서 보여준단 말이야. 알겠죠? 그럼 선지에 요약 맞아 틀려? 맞고, 요약이니까 당연히 뭐야? 말해주는 거야. 직접 telling. 어? 말해주는 거야. 이게 대화란 뜻이 아니에요. 대화가 아니야. 알겠지? 대화 X라고 써놔. 대화라는 뜻이 아니고 말해주는 거야. 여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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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을 살았다라고 줄여서. 그리고 직접 지시 알겠지? 다시 정리하면 직접 말하듯이 요약해놨다. 이렇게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짧게 수십 년 동안의 생활, 어? 이삼십 년 동안의 생활. 요거 중요해. 내 촉이야. 별표 딱 해놓고요. 다음 작품 넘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라면 적당히 끓을 정도의, 끓을 정도의 시간 맞죠? 요 정도는 예, 약간 불 터진 느낌이 좀 있지만 아, 이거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 요렇게 앞 시간에는 한 뭐 여섯 개, 일곱 개 끓일 정도였다. 막 이런 불만 섞인 토로가 좀 있었어요. 야, 하나 끓인다면서 여섯 개, 일곱 개, 야, 뭐한 짓이야? 이렇게 욕을 좀 먹었습니다. 좀 분발하겠습니다. 자, 문 앞에서입니다. 오백삼 호죠. 오백삼 호. 오백삼 호의 문 앞에서. 자기 집이야, 남의 집이야? 남의 집 앞에서 이렇게 있으면 뭐야? 병? 범죄야. 알겠지? 근데 이거는 자기 집이야. 왜 서 있어? 뭐가 없어? I have no key.
저에겐 키가 없어요. 키가 작다는 얘기야? 열쇠가 없어요. 열쇠가 없어가지고 자기 집에서 못 들어가고 문 앞에 있는 거야. 알겠지? 누구랑? 중년 가장과 그 중년 가장의 나이든 아빠랑, 칠십 대 아버지랑 중년 가장인 아들이 문 앞에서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 기억나니 안 나니? 기억나죠? 그래서 이제 무조건 나오는 게 뭐냐면은 열쇠야, 열쇠. 소재, 열쇠 무조건 나오는 거야. 요거 자, 라면 진짜 딱 끓일 정도에서 마치자. 양은 많지만 해보자. 자, 일 인칭이야, 삼 인칭이야? 삼 인칭이야. 작품 박서술자 잘 챙겨보시고, 작품 박서술자 역시 특정 인물 시각에서 위주로 가는데 이거 딱 한 번 나온다 그랬지. 이름 소종남 씨 딱 한 번 나와요. 소종남 씨야, 소종남 씨. 서씨야. 음. 소종남 씨 특정 인물의 시각에서 서술하고 있다. 구십 년대 초반 얘기인데 아버지가 이제 칠십 대고 아들이 이제 중년이야. 자, 오백삼 호 문 앞에서 보낸 하루에 대한 얘기, 하루. 그러니까 현재 시점은 딱 하루 동안 이야기야. 알겠죠? 근데 중간중간 회상이 들어가지. 회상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소재들이 막 만발하는 건데, 먼저 그 이게 종남씨야, 소종남씨, 소종남씨 미스터 서야. 지방학교 교사인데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 집에 돌아왔다가 가는 거야. 근데 이런 것도 디테일인데 알아두면 좋지. 첫째가 이제 큰아들이 이제 이십, 스물한 살의 대학생이고, 그 다음에 이제 딸내미가 고등학생이고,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그의 이복 동생이 있는데, 이런 것도 연계가 됐을 때 이런 내용 나오면 당황하지 말라고 내놓는 거야. 이런 내용이 혹시나 나올 수 있어요. 그 전체적으로 비중은 없는데, 열여덟 살, eighteen years old, 어, high school man, 어? 고이인데 이 새끼가 내 동생이야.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대학생인데, 자기 아들이 대학생인데 열여덟 살짜리가 자기 동생이라는 거잖아. 그거 어떻게 된 일이야? 칠십이 세 된 아버지가 젊은 여자하고 이, 결혼을 어, 또 한 번 해서 이제 아를, 아이를 낳았다. 이거 새 엄마가, 어, 낳은, 젊은 새 엄마가 낳은 자식이 예, 학렬상으로는 아빠의 아들이니까 내 동생인 거죠. 근데 나이는 내 아들 나이고, 어? 이렇게 이런 디테일도 좀 알고 있으면 좋아. 당황하지 말고. 이복 동생이다. 아빠는 같아요, 달라요? 아빠는 같아요. 엄마가 다를 뿐이야. 그래서 같은 아빠, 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보면은 다른 엄마 이렇게 이제 써놔. 같은 아빠, 다른 엄마. 어? 그래서 이복 동생이 두둥 나오면은 당황하지 말아라. 응? 그 얘기하는 거야. 자꾸 그 아버지가 걱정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누구를 걱정하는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열여덟 살짜리야. 뭐지? 뭐 내 자식을, 아니, 주, 뭐 누구야? 이러면서 당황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하는 거예요. 이 부분 열쇠, 열쇠. 그리고 별표.
이건 무조건 나온다고 했니 안 했니? 수업 때 내가 강조를 여러 번 했거든요. 열쇠 무지하게 중요해요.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 연계되잖아요? 열쇠 무조건 나와. 근데 이비에스는 있어 없어? 없거든요. 안 나와요. 연계 교재는 없는 건데 분명히 저거 나온다. 왜냐하면 제목이 문 앞에서잖아. 못 들어가지. 왜 못 들어가? Have no key. 그 열쇠가 상징하는 게 있다고. 뭘 상징해? 자기 집인데 못 들어가. 어? 왜? 열쇠가 없는데 다른 가족들은 다 있어. 나만 없는 거야. 나만 열쇠가 없어. 그래서 아내와 자녀 두 명에게서 소외당하는 어떤 중년가장의 느낌인 거야. 이해되니 안 되니? 네 집에 들어가면 아빠랑 말 잘해 안 해? 그 시쳇말로 쌩까잖아. 아빠 입장에서 쌩깐다고 <laughs> 생각할 수 있지만은 니네도 어느 정도는 이제 책임이 있지. 서로 서로 서로. 어? 그러니까 아빠는 완전히 그냥 이방인, stranger. 어, 그리고 아내 그 저 뭐야 엄마랑 우리끼리만 그냥 막 속닥속닥 이렇게 하고 엄마 엄마 아빠 왔다 얼른 들어가 들어가 뭐 이렇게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우 색깔에 중년 가장으로서의 소외감. 요걸 기억하란 말이에요. 요거 알겠죠? 저거 무조건 나와. 안 나오면은 어, 출제자가 화이자나 모더나를 이제 십 회 명분을 뭐 일 회 과다 투과한 사람, 투여한 사람, 요런 정도. 아니면은 아니 거기까지 합시다. 아니, 모기한테 되게 물렸거나 뭐 이런 거. 뇌염 모기겠죠. 자, 요렇게 이제 체크해 놓고 개울 색깔, 개울. 요것도 별표까지는 하지 말고 색깔만. 오, 별표는 하지 마. 별표는 아껴야 돼. 별표는 열쇠에만. 개울은 아, 연계 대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개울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나이든 칠십 대 아버지가 젊은 시절이 있었다 이거지. 내가 호맹이고 그 이, 어, 저, 저, 지금 중년 가장이 어릴 때 아빠 품에 안겨본 적이 있다 이거지. 어. 그게 이제 몇 감기 중에 아버지 품에 안겼던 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칠십 대 아버지긴 하지만 한창 때가 있었다 이것이고, 내가 어릴 때 안겨서 포근함을 느끼던 때가 있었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친밀감이에요. 친밀감. 친밀감을 나타내는 소재다. 알겠죠? 어. 친밀감을 나타내는 소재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 부성애, 부성애, 부성애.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를 뭐라 그래? 부성애. 엄마가 사랑하는 거는 엄마가 자식 사랑하면 그렇지, 모성애. 이거 아빠가 자식 사랑하는 거. 자, 다음. 아이쿠야, 물 팔팔 끓고 있는데 어떡하죠 이거? 불고 있네요. 자, 잡곡밥 한 그릇. 이것도 형광펜 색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소재 위주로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잡곡밥 왜 잡곡이냐 했는데 명절이거든요. 정월 대보름날 대구 근방의 시골에 살다가 대구라는 지방 소도시로 도시로 이사를 왔어. 근데 마침 정월 대보름이야. 일월 십오일이죠. 근데 잡곡밥을 명절 음식으로 먹는데 우리 집만 못 먹고 있어. 밥 자체가 없어. 딱하게 여긴 주변 이웃이 한 그릇을 갖다 준 거야. 근데 자식은 몇 명이야? 여럿이지. 부모에다가 자식들까지 쫄쫄 굶고 있어. 근데 그 밥그릇 하나를 놓고 뭐야? 아무도 밥을 먹지를 못하는 거야. 누구도 선뜻 거기다 숟가락질을 못해. 뭔 말인지 알지? 그럼 뭘 상징하겠어 이게? <clears throat> 뭘 상징해? 궁핍, 가난. 여기다 이제 색깔 따게 가난과 치욕을 나타내는 거야. 아, 이런 처지를 동네 사람들이 다 안다는 거 아니야? 어? 그 조심조심 그 공용 화장실이 건물 밖에 있는데 공중 화장실에 이제 가는 길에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고 치욕스럽잖아요. 아, 저 집은 밥도 못 처먹고 말이야 저거. 아유, 저, 저 아버지 뭐 하는 거야? 저거 이렇게 손가락질 하니까 어린 나이에 이런 느낌을 받는 거야. 이해되죠? 아까 개울하고는 완전 달라. 알겠지? 개울하고는 완전 달라. <clears throat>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아버지의 총상. 자, 총상 요것도 간단하게 형광펜만 색깔을 딱 해두시고 아버지의 총상 자국, 전쟁 상처다. 통과. 그 다음에 아버지의 안경, 낡았을까요? 화려할까요? 브랜드 있을까요? 없을까요? No brand야. No brand. No brand고 낡았고 막 그 저 장난 아니야. 근데 그거를 구대 구태여 새 안경을 마다하고 쓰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연민 색깔, 연민. 아버지 안경은 연민과 관련된 소재. 자, 그 다음에 가방. 손때 묻은 가방은 아버지 거야, 내 거야? 내, 내라고 내가 썼는데 방금 그, 그의 가방이야. 그, 그의 가방이야. 그, 그의 가방. 그래서 소외라고 또 색깔을 딱 해보시고. 왜냐하면 이 상황 자체가 이렇게 문짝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문짝에 아파트 문에 손잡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아파트 손잡이, 문 손잡이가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가방을, 가방을 이런 식으로 가방을 걸어뒀다고. 어? 아니, 이거 놀이터에서 잠깐 쉬고 있으면 그 마누라가 들어올 줄 알았더니 안 들어온 거야. 왔더니 가방이 그대로 있지. 또 이제 목욕탕 갔어. 알지? 목욕탕 가잖아. 아버지랑. 목욕탕 갔다 오니까 또 그대로 걸려있고. 에이씨, 날 저물고 놀이터에 또 한참 앉아있다가 꾹꾹 둘 다 또 이게 자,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또 왔어. 그래도 이제 그대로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건 뭘 상징해? 시간이 가도 가도 열리지 않는 문 자체에 걸려있는 가방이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건 뭘 상징해? 소외, 소외. 알겠죠? 가방이 어디 있어야 돼? 문짝에 걸려 있어야 돼? 방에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못 들어가고 있잖아. 못 들어가는 가장의 분신 같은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연속극. 여기까지 하면 이제 라면이 <laughs> 이제 국물 한 점 없이, 국물 한 방울 없이 다 불 터진 상황이 되겠네요. 연속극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하는데, 그리고 별표 한 번 더. 요, 요거, 요것도 사실 아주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억할 가치가 있다. 세태 비판, 연속극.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 되는 겁니다. 마지막 장면 직전에, 에? 들어가기 전에, 예, 온 동네를 떠들썩하게 하던 그 드라마거든요. 자, 요렇게 정리해놓고 다음 작품 넘어갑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자, 이십이 번입니다. 오, 오늘의 라스트 작품입니다. 이십이 번 작품, 삼포 가는 길입니다. 예, 삼포는 우리가 노용달 씨의 고향입니까? 장 씨의 고향입니까? 시작! 정 씨라고 말해야 되죠. 네. <laughs> 삼포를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삼포를 왜 못 가요? 어? 거기가 사라져버렸어. 원래 섬이었는데 육지로 연결돼버리고, 그 다음에 관광호텔이 막 들어서고, 알겠죠? 예전에 그 고향이 아니게 된 거예요. 자, 돌아가겠습니다. 어디로요? 문제로요. 요거 그냥 금방 끝날 수 있겠네요. 자, 기억을 좀 잘 더듬어 보시고요. 작품 박서술자다 삼 인칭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인물 이름들 잘 기억해 두시라고. 한번 이럴 때 써봐 알았지. 정씨. 정씨가 이제 삼포가 고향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공간의 이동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 요렇게 공간의 이동 보이죠? 뭐, 뭐라고? 뭐라고 그랬니 방금? 공간의 이동 잘 봐. 주로 시간에 따른 공간의 이동 중심으로 지금 소설이 전개되는 거예요. 그 주요 포인트들을 내가 수업 시간에 정리해줬지? 그걸 내가 다시 요약한 거야. 자, 봐. 들판에 들판. 겨울 새벽 들판에서 시작해서 이제 정씨 노용달 씨가 우연히 마주치죠? 음. 노용달이가 밥값 떼어먹고 달아났는데 뒤늦게 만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찬샘골이 나오죠. 이때는 뭡니까? 백화를, 백화를 만나기 직전이죠. 뭔데요? 밥을 먹는 곳이죠. 밥을. 새벽에 나와서 배고파. 밥 먹어. 그 다음에 이제 송림, 뭐였죠? 소나무 숲에서 백화가 볼일을 보고 있는데 좀 부끄러운 광경으로 이제 셋이 만나게 된다. 만남. 그래서 송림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폐가에서 좀 쉬죠? 눈은 내리지, 발은 푹푹 빠지지, 춥지. 그래서 불 쬐면서 이제 정이 막 싹 트는 거죠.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백화가 과거사를 고백한다는 거죠. 사실은요, 제가 지금까지 몇 번의 사랑을 했는데 다들 군바리 새끼들이고 이 새끼들이 정주면은 맨날 떠나갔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기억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씨가 하는 말인데 요거는 형광펜으로 한번 색깔을 딱 해볼게요. 요거는 형광펜 색깔을 다. 이게 뭔 말인지를 못 알았어, 못 알아듣게 되면은 예, 이 오엑스 판단 안 된다. 요거 알아먹을 수 있어야 돼. 고해가 뭐야? 고해가 어찌합니까야? 어? 어찌합니까냐? 어찌합니까? 고해가 뭐야?
어, 임재범 노래냐고. 고해가 뭐야? 고통스러운 바다. 인생의 비유야. 고통스러운 바다. 인생의 비유. 세상은 고해다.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야. 살아나가기 괴롭고 험난한 곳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해돼요? 음. 요거 기억해야 돼. 세상에 대한 인식이 이제 그렇다는 얘기예요. 정씨가 바라보는 게. 자, 드디어 이제 감천, 요 임, 읍내로 들어왔어요. 뭐 하려고? 기차 타려고. 전라선, 호남선 이렇게 나뉘어 가는 거야. 백화는 전라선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호남선 가려고 하는데 갈 수가 없게 된 거야. 자, 형광펜 준비하시고 밑에 이제 인물들 주요 정보들 쭉 보신 다음에 삼립 호빵이냐? <laughs> 삼립 했더니 삼립 했더니 어, 삼립은 호빵이죠. 야! 그냥 빵이야. 알겠지? 요건 형광펜 색깔에 그리고 별표할 거야. 이 작품에서 제일 중요한 거 어, 들 꼽아봐라. 그러면은 일단 애정을 나눌 수 있는 소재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삼립빵 요거 두 개랑 찐계란, 또 백화에 대한 영달의 영달의 애정 표시, 그 다음에 파시루똑도 어, 파시루똑도 형광펜 색깔에 놓고 요 백화의 애정 서로 이제 좋아하는 것이긴 한데 결국 결국 이제 예, 거부하죠. 노영달이 이제 여자가 자기 고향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꺼져 이러면서 마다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이제 관광호텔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니까 잘 기억해야 돼요. 육지도 여기서도 마이너스 기능을 하고 있어요. 고향을 허물어뜨리고 고-, 관광호텔이 들어서는 거거든요. 장사하려고. 알겠죠? 이거 이제 이거는 고향의 반대편에 있는 것들이라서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기억해야 돼요. 이거 관광호텔과 육지는 마이너스입니다. 산업화. 또 나룻배가 X가 무슨 뜻이냐면은 없어졌다, 그래 사라졌다. 어? 알겠죠? 알겠죠? 그 사, 내가 살던 고향인데 이 섬이 사라졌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자체만 놓고 보면 플러스죠. 이거 자체만 놓고 보면 플러스인데 플러스인 것들이 사라졌어. 고향을 상징하는 것들이 어떻게 됐다고? 상실. 알겠죠? 기억해야 돼. 자, 다시 관광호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섬이랑 나룻배는 플러스. 기억하시라고. 선지에 나왔을 때 어, 판단 잘 하실 수 있도록. 요런 정도면은 삼포 가는 길은 아주 면발이 살아있는 정도로 삼 분 딱 맞게 떨어지네요. 맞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총 몇 작품입니까? 스물두 작품. 어, 수특에 나와 있는 것 위주로 배짱이 살리는 어, 현대 소설, 배짱이 살리는 현대 소설 뱃살 시리즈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요. 이제 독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